네. 간략하게 제가 이제 다 씻었습니다. 씻어가 정리를 했습니다. 요거는 이제 64년도 캐네디 주화, 요 상태 A급입니다. A급인데 이제 도금한 거 이제 뺏겨지니까 지금 이렇습니다. 도금한 거 뺏기면 깨끗합니다. 요 고가로 했죠. 예, 고가입니다. 64년도 두 개 있습니다. 64년도. 나머지는 뭐 연도별로 보면 뭐 단가를 못 찾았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요거는 돈 된다. 말씀드렸습니다. 네, 요거 1776년도부터 1976년도 요건 돈 된다. 그리고 보면 희귀주가 많습니다. 많은데 일단 검증된 거는 64년도 요거하고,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아우젠하오, 요거 71년도 돈 된다 했습니다. 71년도 돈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71년도는 두 개 했습니다. 두 개 있고, 72년도도 뭐 지금 뭐 그렇습니다. 그런데 77년도가 이게 지금 350만 달러 나왔습니다. 307년도 350만 달러. 이유가 뭔지 모르겠습니다. 이게 지금 350만 달러인데 이유가 뭔지 모르겠고, 저도 좀 공부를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72년도네. 72년도. 72년도? 77년도가 두 개 있네.